건강하게 2026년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새롭게 출발하는 이 모든 순간에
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고맙고 우리 2026년에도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자요. 알겠나요?
우리 이제 몇 살 됐지요? 떡국 한 그릇 먹고 8살이 되었는데 이렇게 추운 겨울이지만 건강하게 감기 걸리지 않고 오늘 다 만나가지고 아주 아주 선생님은 너희가 기특하고 그런 시간들로 같이 만들어가자. 알겠지요? 네! 말을 형상화한 거예요.
친구들 8살 된 걸 정말 정말 축하합니다. 끊임없이 노력하고 몸도 크고 마음도 크면서 노력하느라 아주 아주 고생이 많았어요. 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2달 정도 남았는데 8살 학교 가기 전까지 우리 조금 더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앞으로 잘 지내보아요. 지혜반 사랑해!
2026년은 무슨 해인지 60년 만에 돌아오는 붉은 말이에요. 붉은색, 열정이 가득하고 힘찬 말이라고 그래서 너희들 한자 배웠지? 네. 바로 이게 말 오자를 써서 병오요. 붉은 병자와 말 오자를 써서 병오년이라고. 2006년에는 이런 힘찬 말이 여러분들 새로운 곳으로 가는데 붉은 말띠가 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라. 여러분도 기분이 좋아요? 네! 여러분도 학교에 가면 학교 선생님이 이거 좀 치워줄 수 있겠니? 그럼 말처럼 제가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어? 네! 내가 존중을 받으려면 예쁜 말을 해야만 돼. 내가 나쁜 말을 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엄청 나빠서 나쁜 말이 툭 나오게. 예쁜 말 할 수 있어요? 네! 이 말들은 애기였을 때 애기가 바로 일어나서 스스로 엄마 젖을 먹을 수 있는 거야. 예쁜 말도 하지만 두 번째 스스로 하기예요. 우리 스스로 하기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? 네! 그런데 누구 도와달라, 어떻게 해달라 부탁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겠죠? 네! 축, 임묘, 진사, 오묘, 다 알아요?
저요. 네. 달리기로 해서 1등 세상을 지키기로 약속해서 띠가 지가 소 뒤 등에 타서.
너희들은 무슨 띠예요?